자, 일단 준비됐다고 합니다.
네.
왕의 길에서의 두 번째 세트.
고!
아이고.
삼 판 이 선승입니다.
자, 왕의 길 두 번째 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andamonium 진짜 잘하네요.
잘하네요. 많이 성장했어요.
음.
네.
네, 확실히 쟁탈전은 거- 서로 간의 피지컬 싸움이 되게 큰 맵이지만
그죠.
네.
화물 운송 같은 맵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인 요소가 많이 크죠.
그때그때 컨트롤. 이러면 좀 실력 차이 납니까?
아,
확실히 화물 운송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험.
네. 어떻게 진입하냐, 어떻게 진입각을 보냐, 어떤 식으로 포커싱을 하냐.
어. 또 이제, 그쵸. 또 A 거점을 장악한 뒤에 바로 영웅 픽 변경해버리면서 이, 예,
그쵸.
네, 그런
지형적인 이점 활용하는 영웅도 중요할 거고.
조합의 카운트도 중요하고.
네.
쟁, 네,
한조로 한번 각 보고, 한조로 한번 눈뜨게 만들어주고, 네, 그 다음에 들어가는 뭐 아나를 선택하는 경우도 굉장히 공격대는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나도 아나의 궁극기가 이제 라인하르트 탱커 위주로 주게 되다 보면 또 무시 못하거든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저는 솔직히 아나의 궁 받은 리퍼가 제일 좋아요.
어, 그냥 대놓고 들어오는 죽음의 꽃이라든지.
아나 공받는 리퍼.
네.
음.
이동 속도도 빨라지다 보니까 땅땅 하면 죽어버리거든요.
음.
네.
뒤에 있다 보면은 지원가들은 그냥 두 방에 다 잘리죠.
네.
진짜 깜짝 놀래죠.
음.
보통 집에서 있으면 아우 쉬워 이게 이러면서 하잖아요.
뭐, <laughs>
네.
뭔지 아시죠?
네.
어씨 뭐야 이러면서
어. 뭐야? 이런 거.
뭐야 앞에 뭐가 붙죠?
어, 어.
형 그렇게 매너 있게 하시나요?
아니죠. 뭐야, 이씨!
<laughs> 아!
<laughs> 어, 뭐야?
뭐 이런 거 깜짝깜짝 놀라는데 어쨌든 그 모습을 아나를 통해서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렇진 않은 상황이고요.
뭐 이런 거.
제로의 맥크리, 셀리의 맥크리.
음. 그냥 뚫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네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뭐 뛰진 않아도 한 지점을 라인하르트 동반해서 같이 한번 힘으로 밀어버리겠다는 생각.
네. 네, 코코의 라인하르트. 방벽이 없어지는 순간이 아무래도 양팀의 팀파이트 시작이겠죠?
순식간에 들어가서 화력으로 제압을 해야 됩니다.
자, 과감하게 들어가는데 일단 잘렸고
어, 이렇게 되면 또 힘들어지겠는데요.
아, 이러면은 좀 뒤로 빼야 돼요. 네, 뒤로, 뒤로 빼고, 뒤로 빼고, 백, 백! 뒤로 뺐다가 다시 들어가야죠.
용검은 기회만 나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한 두 번 실패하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상대방 궁극기 게이지가 차요.
그쵸. 그러면 한 세네 번 더 못 뚫게 되다가 시간 많이 끌리고.
시간 끌리고.
그리고 이제 탱크들의 궁게이지를 빨리 차기 때문에 라인하르트의 방패를 얼마만큼 빨리 제거해 주느냐.
음.
네.
네.
야, 순식간에 들어와서. 자, 잡아줘야 됩니다. 오호!
오, 약간 위험했었는데 잘 피했고.
자, 라인하르트.
어, 끊어졌어요.
오호!
날치 끊었어요.
자, 반 됐거든요. 아, 근데 코코 잘리고, 아하, 나노 잘리고. 자, 이 대 이. 아하, 코코 잘리고.
네.
네. 구배가 맹활약.
다 누워있는데, 아, 고에너지 팔십 대.
네.
네, 그냥 싸우면 되죠.
역시 두 번, 두 번 싸움 끝나니까 궁극기 장착됐습니다.
네. 아, 이거는 세 번째 팀파이트도 쉽지 않겠는데요?
이래서 자리아를 먼저 봐야 되는 건가요?
보통 탱크 먼저 포커싱해서 잡는 게 좋죠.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구배 선수의 공격 패턴이 돌았잖아요.
네.
네.
이번 한타는 자리를 얼마나 빨리 끊느냐.
자, 자, 그래서 먼저 들어온,
아, 들어갔네요.
아하.
아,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월로 버티기보다는 궁을 빼러 들어가는 게 오더가 나을 것 같거든요.
아, 차라리, 어,
네.
아,
그리고 나서 확실히 제압하는 게 더
네네.
이기려는 싸움보다는 이 이후를 도모하는.
낫었다. 네. 네.
네네. 근데 또 셀리의 맥크리가 또 두 명을 끊었어요.
그쵸.
네네.
딜러가 없죠. 이러면 좀 힘들게 되죠.
항해의 무법자를 견뎌낼 수도 없고, 네, 그러다 보니까 초월이 좀 아쉽게 빠졌고.
그렇죠.
네.
내 손에 불붙어 거점을 먹는 중이다.
그래서 지금 게이지가 많이 안 차가지고
음.
힘 좀 보탰어라.
판다모니움 쪽에서 한 번 더 들어오죠. 아, 지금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러면 마스크 끼자마자 바로 들어오는 상황. 초월 키고 있는, 아, 용검의 겐지까지.
자, 근데 용검. 자, 용검. 아이고!
셀리 끊겼어요.
아하!
셀리 끊겼어요.
와! 기회 없는데, 이번에는요.
지금 보면 포코 선수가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낙지 선수의 돼지강타를 잘 막아주었는데
네.
네.
근데 용검에 당하게 됐네요.
음.
사실 궁을 한번 아끼게 되면은 이 이 차 팀파이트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다는 거
네.
악당들이다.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방금 이 타이밍에 초월을 아꼈다가 용검에 용검이 나왔을 때 초월을 켰으면, 네, 그랬으면 뚫었을 텐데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이번에는 대지분쇄 좀 있고,
방벽을 먼저 깨느냐.
어,
자, 방벽, 방벽 내렸을 때 잘 봐야 돼요.
교전이 되겠죠? 황 선수의 루시우가 좀 잘렸습니다.
그냥 빼네요, 일단.
그래서 겐지까지 잘리면 위험해지죠.
음.
음, 용검 잘렸죠?
네. 그냥 뒤로 빼라는 오더가 나왔는데, 일단 용검이 잘렸어요.
네. 일단은 화물을 성공하는데 성공한 라이노스 게이밍 윈즈.
어, 이거 돼지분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방패 내렸을 때 조심해야 돼요.
그쵸. 계속 뭐 그냥 저거는 방패 때려주는 거가 되겠죠?
그쵸.
네, 그렇죠.
이 이후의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기서 방패 내려가면 난리 납니다. 이거 셀리 선수의 항해 무법자에다가 대지 분쇄 맞고, 그 다음에 항해 무법자.
네.
지금 판다모니움 쪽에서는 유키 선수의 리퍼를 확인을 못하고 있어요.
석양이.
아, 키퍼 여기 있거든요, 지금. 어? 야, 그래도 제로 선수 잘 끊어줬고.
아, 이건 또
눈치 싸움.
좀 더 기다렸으면 하는.
야, 이거 용검. 용검, 용검. 용검, 용검!
와, 거의, 야. 근데 이거는 안 꺼낸 게 날 뻔했습니다.
네.
네. 어차피 지금 네 명 잘렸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또 라이노스 쪽에서 궁극기 상황이 압도적으로 우세가 되고 있거든요.
왕의 길을 선택하는 이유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이 팀은.
자, 리퍼 위로 올라갔어요.
여기.
리퍼. 자, 보고 있죠, 지금.
낙궁.
자, 보고 있어요!
죽음의 꽃!
아, 대지분쇄가 뒤늦게 들어갔어요. 하지만 초월로 버텨주고 있는 재성의 젠야타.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대 초월을 먼저 빼고 뒤에 리퍼 궁이 들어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네.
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낙지가 또 앞에서 방패 슈퍼 세이브를 또 해주는 바람에 돼지 분쇄가 잘 안 들어갔고요.
네.
어, 요,
돼지 분쇄를 만약에 누웠으면 진짜 끔찍할 뻔했네요.
물론 이제 그 리퍼 죽음의 꽃 떨어지면서 상대방이 뭐 뒤로 뺄 것을 예상했는지 대지분쇄까지 써줬는데 그게 좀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마 저 상황에서는 상대 초월이 체킹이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렇게 자신감 있게 내려가서 죽음의 꽃을 쓰는 거 보니까.
음, 네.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구배 선수의 중력 자탄이 돌아오게 되는데 이번 한타는 또 자신감 있게 막을 수 있을
그쵸? 이렇게
어,
정도로
말이죠.
위에다가.
용검에 또 이제 용검 꺼내쓰기 직전입니다.
자, 제로가 좀 잡아주고요.
야, 지금 침착 각 잘 되고요.
와. 아, 되게 잘하네요, 판다몬이요.
판다모니엄 이렇게 잘했나요, 원래?
Pandamonium도 되게 라이노스, 상대가 라이노스인 건 치고는 영리하게 싸우고 있네요.
음. 음.
음.
역시나 명불허전.
네.
용검. 구배가 아까는 윈스턴을 굉장히 잘했는데 지금 자리아의 궁각도 잘 보고 있습니다.
왼쪽을 점령하면서 이 떨어지는 상황. 체크해야 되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될 텐데요.
자, 용검에 용검이 있고요.
방패 내리는 순간 이거 바로 달려들겠죠?
네. 초월을 빼고 나서 용검에 용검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뒤에서 뒷각 보고 있어요, 뒷각? 방패 채우고 있네요.
어, 뒷각도 볼 수 있어요.
뒷각 좀 볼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잘, 잘, 잘 챙겼네요, 이거.
자, 초월 빠졌는데, 자, 용검 쓰고 초월.
다시 한번 재생의 초월이 있는데, 이걸 아끼는 게 낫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씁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좀 아꼈다가 그 이후를 도모하는 게 더 좋았습니다.
네. 딜러들이 좀 잘리고 난 뒤의 상황이었었거든요.
네, 이거는 모폴 선수가 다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용검 켜자마자 바로 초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자, 그 결과 다시 한번 터닝 포인트 돌고 있는 화물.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Pandamonium 쪽에서 초월을 좀 더 아꼈으면은 다음 한타 때 더 유리한 싸움이 될 수도 있었는데
네. 그죠?
그렇죠.
어. 지금 상대 보면은 초월이 안 부활해서 중력자탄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라인하르트의 방패는 조금 빨리 파괴가 되지만 깊숙이 파고드는 상황.
자, 마노. 자, 소리방벽으로 일단 버텨주고 있어요, 그래도.
셀레는 그냥 당겨줬고요.
자, 근데 구배가 중력자탄.
어, Pandamonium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유키까지 합류하고 상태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조심해야겠죠?
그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유키의 죽음의 꽃도 대기되어 있고.
아, 이거 들어오기 애매하네요.
자, 용검이 있긴 하지만 돼지분쇄. 어이구!
어우, 잘
오!
어이구!
막았어요.
어, 막기 힘들어 보이는 그림이었는데.
아, 그냥 자살하네요.
네.
근데 방금 같은 초월 같은 경우에는 아꼈으면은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초월 빠진 경우는 많이 아쉽네요,
네.
네.
Pandamonium 선수.
나가야겠다는 이런 생각이 좀 앞섰죠.
네. 야, 이거는 좀 모를 수 있겠는데요. 삼십 초 남았고.
네. 그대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네네.
지금 팡 선수의 비트가 얼마나 빨리, 빨리 돌아야 상대 궁을 카운터를 칠 수 있는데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석양 땡기면서 일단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쉽지가 않죠.
어, 매트 싸움 이겼어요.
네. 소리방벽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소리방벽 들어오는 타이밍인데요?
자, 파기!
소리방벽!
오픈의 초월까지 들어옵니다.
자, 어떻게든 버텨주겠다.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사 초, 삼 초, 이 초.
아, 죽음의 꽃! 아, 잡혔어요, 유키!
자, 어, 제로가, 어!
어, 이거 막았는데요?
야, 죽음의 꽃까지 연계!
오.
오, 판다모니엄!
와. <laughs> 막아냅니다. 판다모니엄.
야, 이게 웬일인가요?
어, 너무 잘하는데요?
네.
네. 어떻게 된 거예요? 란스로 선수. 란스로 선수 좀 놀랬죠, 지금?
네네.
네.
판다모니엄 이렇게 할, 이렇게까지 할 줄은 저도 몰랐네요.
와. 마지막 싸움에서 그리고 셀리 선수가 맥크리끼리의 이 미러전에서도 진 게 좀 영향이 있었을까요?
네.
아마 라이노스 쪽에서도
네.
대부분 라이노스가 이길이라 생각하고 있어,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지금 판다모니엄의 슈퍼 플레이가 계속 나오고 있고 용검의 선, 용검의 겐지
네네. 어.
그러니까요.
죽을 줄 몰라요 지금.
음.
계속 용검 돌고 용검으로 썰고.
네. 와.
지원가가 궁이 없었던 마지막 타이밍은 정말 기가 막히게 넘긴 것 같아요. 코코의 대지 분쇄가 들어가긴 했었는데 큰 사고가 나지 않으면서, 예, 그러면서 와, 이거를 수비를, 야.
네, 네.
놀랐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슈퍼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팀 판다모니엄이 되겠고, 라이노스 게이밍이 선택한 전장에서 또 수비 지역에서 승리를 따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일단은 라이노스 게이밍 윙즈에게는 무기가 하나 있죠. 이 메이. 아까 마노가 보여준 메이.
네, 그렇죠.
A거점 장악 당하면 바로 메이로 바꿔주면서 여러가지 활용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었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이노스 같은 경우는 한 타임 한 타임 싸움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어느 한 타임도 져서는 안 되고,
음.
그렇습니다. 용검의 겐지는 정말 잘한다라는 말로는 부족함이 느껴질 정도로 여러가지 형태의 슈퍼 플레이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자리아를 빼는 선택을 어떻게 보시나요?
사실 자리아 윈스턴이 나오게 되면은 거의 진입 바로 들어가서 싸움을 거는 조합이 되게 다양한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윈스턴이 좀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상대 깊숙이까지 들어가진 않고 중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음.
윈스턴이 방벽 깔아주고
네.
네.
바로 이 위노의 마노, 마노의 윈스턴이.
딜러들을 지켜주면서 네,
그리고 상대방이, 그쵸.
어그로를 분산시키는 거죠.
또 진입을 하면 또 수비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마노가 저렇게 좀 움츠러들고 있죠.
네. 장소 옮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왼쪽 안으로 들어왔다 순식간에 덮치는 그림 만들어야죠. 방벽.
자, 어, 말씀 그대로 약간 조금 뒷선에서 물러나가지고 들어오는 것들만 커팅하는 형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네.
네, 그렇죠.
용검의 겐지를 좀 의식한 걸까요?
네, 그래요.
음. 자, 차 뒤에서 왼쪽 오른쪽 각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는 윈스턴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네. 저 윈스턴 때문에 지금 또 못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용검이 질풍참 써서 들어올 수가 없죠.
네.
쓰면은 생존기가 동시에 빠져버리는 거니까
네.
네.
점프팩에 의해서 도망갈 수도 없고.
그렇죠. 자, 윈스턴이 밸런스를 잘 맞춰주고 있네요. 완급 조절을 잘하고 있어요.
자, 소리가 땡겼어요.
아, 수비는 잘 됐고.
네. 마노의 역할. 마노가 잘리면 바로 밀릴 것 같습니다.
자, 방벽.
자, 이거 들어오면 요런 거죠, 요런 거?
네, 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요런 거 못 도망가요, 못 도망가요, 못 도망가요.
왠지 못 살아요, 이러면. 어.
어, 수비형 윈스턴.
야, 빠지자마자 바로 점프 pack 써서 달려드는 마노의 플레이.
네, 그쵸. 본인의 역할 끝났다라는 거예요. 겐지 끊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자, 근데 들어가서 잘린 건 조금 아쉽지만.
사실 수비 조합 같은 경우에는 자리아를 안 쓰고 있잖아요.
네.
자리아를 아마 우선적으로 제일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자리아의 궁극기가 도는 순간 제일 위험한 순간이거든요, 그때가.
음.
그렇죠. 자리아를 먼저 끊어줘야 된다.
네.
자, 상대방 치면서 들어옵니다. 자, 방벽을 파괴할 수 있을 만한 수단이 없어 보이는 라이노스 게이밍 윙즈기 때문에 대지 분쇄를 쓰기 애매하죠. 애매하죠? 내려라, 내려라!
초월.
고립됐어요, 코코 선수.
네. 아,
아이고.
아.
제가 또 이거 잘 잘라줍니다.
자, 중력자탄 말씀하신 그 타이밍이죠.
맞고.
중력자탄.
네.
음, 그 타이밍은 역시 좀 버티기 좀 어려웠습니다. 중력자탄 쓰는 타이밍.
어, 판다모니움 팀플레이 지금 되게 잘 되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너무 완벽하게 지금 딱딱 들어맞고 있어서.
상대 윈스턴이 수비, 겐지의, 겐지 때문에 수비적으로 나온 것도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영역이 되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 한두 번은 실패하는 게 보였었는데 바로 또 실시간으로 전략 수정 맞춤 보여주면서
네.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쿠 선수가 대지 분쇄를 제대로 넣어야, 한번 제대로 싸움을 벌여야 라이노스의 우세가 좀 더 이렇게 승기가 더 기울지 않을까.
네. 음. 음.
대지분쇄 들어갔고요.
아, 맥크리의 윗섬과 제대로 들어갔죠?
아, 근데 유키가 좀 빨리 끊겼었었고 윗섬광.
네.
아, 정확한 캐치를 또 보여줬습니다.
아하, 셀리.
이렇게 하면 또 판다모니움의 공격이 시작되죠.
네.
딜러가 다 없고.
네. 한타에서 안정감은 분명히 자리야가 더 좋은데 중력자탄이 있어서.
네네.
음.
근데 용검이 굉장히 용검의 겐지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마노의 윈스턴을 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수비적인 윈스턴 같은 경우에는 방벽이 빠지게 되면은 윈스턴은 그냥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이 아군의 라인할 방벽을 이용하지 않는 이상 어디를 뛰어다녀도 방벽이 없으면은 호빵이라고 하죠.
음.
그쵸.
그쵸.
일단 석양으로 한 번은 버팁니다.
네.
어, 셀리. 자, 근데 아직 좀 시간이 많아요.
네네.
삼 분이 남았다, 삼 분.
대지분쇄 한번. 대지분쇄 한번 제대로 맞으면 쭉쭉 밀릴 수 있습니다.
라이노스가 이번 한테서 또 이기려면은 상대 초월을 빨리 빼고
음.
음.
리퍼궁으로, 리퍼궁이 제대로 들어가야 다시 궁극기가 동일, 동일선.
음. 음. 음.
그렇게 돼야 라이노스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나오는데, 판다모니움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네. 아, 대지분쇄를.
아, 코어 선수가 되게 잘 맞았어요.
네.
자, 초월, 양쪽 다 초월.
망령화 뒤에는
초월이 끝났을 때가 이제 두 배의 중력자탄 들어가죠?
까지.
아, 망치 한 대 당하는
아,
네, 방패로 막아주기 약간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낙지. 아, 판다모니엄이 진짜 이렇게 잘했나 싶을 정도의 그런 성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대편이 자리를 갖지 않고 있을 때, 네, 그때는 분명히 우리 편 중력자탄이 돌아왔을 때 어떤 그런 싸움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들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원래 라인하고 윈스턴이 나오게 되, 아니 라인하고 자리아가 나오게 되면은
네.
쫄지 않아도 된다.
네.
라인에 방벽이 있고 자리아 쉴드가 있는데 쫄 필요가 있냐.
네. 네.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방법은 딱 하나네요. 구배 선수의 중력자탄을 최대한 적게 사용되게끔 그 횟수를 줄이는 게, 아, 네.
네. 자리아 포커싱을 빠르게 빠르게 해야죠.
그쵸. 제일 좋은 방법인데 구배가 죽지 않으면서 중력자탄 나오는 타이밍마다 화물이 밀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거 땡땡하게 만들어 놓고 바로 대지분쇄 장전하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 낙지!
자, 대지분쇄!
대지분쇄! 잘렸고요. 나노가 있어요, 또 뒤쪽에.
자, 대지분쇄 나온 이후에는 그래도 수비가 잘 이루어졌고요.
자, 슬로우 스타터다운 모습을 현재까지는 라이노스 게이밍 윈즈가 잘 보여주고는 있는데요.
네, 눕긴 누웠는데 저만치 멀리서 누웠기 때문에 달려가서 때리기는 좀 애매한 위치였고요. 자, 근데 항상 부담스러운 건 구배의 중력자탄 타이밍입니다.
자, 그리고 윈스턴의 위치, 윈스턴의 위치 파악했죠? 어, 못 봤나? 못 봤을 리는 없을 것 같고, 봤네요. 그래서
자, 아래 중력자탄은 구십 퍼센트 초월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중력자탄 들어가는 타이밍을 봐야겠네요.
네네.
자, 어느 정도 라이노스, 라이노스 게이밍 윈즈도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음.
네.
자, 근데 한 번은 더 막아야 돼요. 구배 궁극기가 왔을 때, 자, 고퀄의 초월을 빼고 그 다음에 중간, 중력자탄.
네. 그다음에 이제 중력자탄 나옵니다. 셀리가 석양 땡겨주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구배의 중력자탄 체크가 되어 있는 상황일까요?
아, 근데 이게 초월이 있다는 거 분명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초월을 먼저 빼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긴 하거든요.
네.
자, 고, 고퀄의 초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멀리 숨어 있습니다. 키도 숨어 있고요.
네. 어떻게 뽑죠? 고퀄의 초월?
지금 서로서로 중치킹이 다 잘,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수자리 못 들어가고 있죠.
파악했고 윈스턴 내려가면서 점프 백 이후에 초월을
초월.
재성이 먼저 썼고 고퀄도 썼죠?
공걸 써서요.
구배 아직 안 쓰고 있죠? 구배 아직 안 쓰고 있어요.
이제, 이제 타이밍이죠?
자, 타이밍!
썼고,
네!
자, 여기서
자, 뒤에! 아, 딜이 많이, 자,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또 셀리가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와! 야, 진짜 심리전 장난 아니었습니다 방금.
네, 초월은 잘 빼먹었는데, 네.
초월이 빠지고 중계초 타임이 들어가게 됐는데 코코 선수가
네.
네.
대지강타로 누, 누웠어요.
음.
자리아가.
그렇죠.
또 맥크리도 잘려가지고 딜링이 없었죠.
음.
네.
자, 딱 이 포지셔닝이 지금 나이스하다라는 판단이 좀 것 같고 들어옵니다. 던진 이후에
윈스턴의 호빵.
대지분쇄까지 있어요. 하나 코코 해버지로 다 잡네요. 자, 이대로라면 지킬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되겠죠? 코코 초월도 있고.
자, 십오 초예요. 코코의 초월 다시 돌아왔고요. 코코의 대지분쇄까지.
코코의 라인하르트가 좀 후끈하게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아, 대지분쇄 들어갔어요.
아, 시간 거의 없는데요.
초월까지.
코코가 슈퍼 세이브를 한 두 번을 해줬습니다.
네. 자, 예상이 초월 쓰면서 비비려고 하지만 이미 이 상태로 지지.
아!
자, 라이노스 게이밍이 오십일 점 십육 미터에서 막아내면서 조금 더 좋은 방어 능력치를 보여줬습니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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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야, 코코!
자, 이 대 이. 자, 동점 나왔지만 결국에는 거리, 거리를 조금 더 빠른 시간 만에 막아낸 라이노스 게이밍 윙즈의 왕의 길을 선택한 이유를 보여주네요. 초반에 진짜 말씀해주신 그대로 궁극기 체크에 대한 이 분석이 잘 되어 있는 느낌이 경기 내내 묻어났어요.
네.
아, 타이밍 굉장히 좋았습니다, 고콜.
음.
사실 한 번 한타를 이기더라도
순간순간.
네.
궁극기 분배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다음 한타 아니면 완, 완전 방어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음. 그죠, 그죠.
궁극기를 어떻게 잘 분배, 한타를 했을 때 궁극기를 전부 다 써버리게 되면은 사실 저는 상대에게
음.
네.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네, 그죠.
근데,
그래서 이제 라이노스 게이밍 팀의 이 감독님이 굉장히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지나가는 상황이 목격이 됐는데, 자, 그렇죠.
그쵸, 그쵸. 네. 서진용 감독님.
이렇게 되면 일 대 일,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기 때문에요.
네, 아. 위험했습니다. 근데 방금은 화물을 라이노스 게이밍이 밀고 들어가지 못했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판다모니엄이 그냥 골이 냈으면 경기 끝나는 거예요, 이 대 영으로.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마지막 싸움에서 고콜의 초월은 잘 빼먹었는데 중력자탄이 들어가고 나서 네, 코코 선수 대지분쇄, 네, 이걸로 인해서 딜을 많이 넣을 수 없었던, 정리가 안 됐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